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37절에서 24장 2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손된 자들을 돌로 쳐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아멘. 예수가 없는 역사는 의미가 없습니다. 또한 예수가 없는 수고는 남는 것이 없습니다. 예루살렘 도성과 예루살렘 성전이 그것을 역사적으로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 성전을 바라보는 제자들의 눈에는 경이로움이 가득했습니다. 예수님을 쫓아 예루살렘에 올라온 제자들은 거의가 갈릴리 촌에서 자라나서 파묻혀 살았기에 예루살렘에 올라올 기회가 많지 않았고, 또 당시에 고대 사회에서는 성전과 같은 그런 건축물이 없었기 때문에 성전의 웅장함과 화려함에 제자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보고 놀라워하는 성전을 바라보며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언급되는 예루살렘과 그 성전의 역사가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완벽해도 예수가 없는 인간의 역사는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인간의 완벽에 가까운 건축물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시온산 정상에 우뚝 서 있었는데, 시온산 정상은 약 300평방미터의 평지로 되어 있고 그 평지 끝쪽으로 성전이 서 있었습니다. 성전은 흰 대리석으로 세워졌고 지붕은 금으로 쌓여져 있어서 태양빛이 반사되면 거의 쳐다볼 수 없을 정도로 찬란했습니다. 또한 성전의 주변에는 솔로몬의 행각과 왕의 행각이 둘러서 있었고, 이 행각들은 한 덩어리의 돌로 깎은 여러 개의 기둥들이 떠받치고 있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 기둥들의 크기입니다.
기둥들의 높이는 약 11m이고 둘레는 세 사람이 팔을 벌려 둘러서야 겨우 안을 수 있을 만큼 굵었습니다. 또 성전 모퉁이에 있는 돌은 가로 세로가 약 6에서 12m까지 된 돌로서 그 하나의 무게가 100톤 이상이나 되었습니다. 이렇듯 완벽에 가까운 최고의 건축물이 예루살렘 성전이었고 예루살렘은 이 성전을 감싸안은 거룩한 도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완벽한 예루살렘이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본문 37절의 말씀대로 암탉이 병아리를 날개 아래 모으려 하듯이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의 자녀들을 모으려고 여러 번 시도를 하셨지만 예루살렘은 그 사랑을 받지 아니하고 끝내 배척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은 오늘날 죄악으로 향하는 세상 사람들을 향해 돌아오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마치 암탉을 병아리가 병아리를 품듯이 하나님께서는 정말 자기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만일 지금 내가 하나님을 등지고 죄악의 길을 걷고 있다면 지금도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을 향해 당장 발길을 돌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은혜의 자리로 돌아와 주님의 품에 안겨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생의 마지막에 서 있는 강도에게조차 그가 죄를 자복하고 회개했을 때 조건 없는 용서와 축복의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이렇듯 만일 여러분이 발길을 돌려 회개를 위한 은총의 다리를 넘어온다면 주님께서는 한없는 은혜와 축복의 날개로 여러분을 품으시고 감싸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주님의 사랑을 거역한 예루살렘과 그 성전은 그로부터 40년을 견디지 못하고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주 70년에 로마 황제의 아들인 티투스가 군사 지휘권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진격을 했습니다. 때가 마침 유월절이었는데 명절을 지키려고 예루살렘에 몰려든 순례자들까지 티투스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살육했고 예루살렘 성전을 비롯하여 성벽과 건물들까지 철저하게 부수어 버렸습니다. 예루살렘은 황폐하여 버림받았고 성전은 돌 하나도 돌 위에 남는 것이 없이 주님의 예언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이 완벽하고 화려한 예루살렘 성전이 그리고 성전을 감싸안는 예루살렘 도성이 이처럼 처참하게 무너지리라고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을 배척한 예루살렘은 남은 것이 없었습니다. 인간의 탐욕으로 많은 것을 쌓아놓고 그것을 자신의 치부로 생각한다면 결국 그것은 자신을 올가매어 넘어뜨리게 만드는 올가미가 될 뿐입니다. 나의 수고와 노력이 영원토록 남겨지고 자랑이 되려면 오직 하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섬기고 수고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그것이 남아서 자신의 수고로 기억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121편 1, 2절이 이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라고 말씀합니다. 개인이나 가정이나 국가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힘과 능력만을 의지하는 역사가 가는 길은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멸망의 최후뿐입니다. 하나님을 거절하는 개인이나 국가가 그리는 꿈은 산산조각이 나고야 만다는 사실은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으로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없는 수고와 세움과 지킴은 다 허사일 뿐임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계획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